오늘 본문 1절에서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지혜자인가? 솔로몬이 말하는 지혜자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5절에 보니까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언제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처신을 잘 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에 솔로몬은 어떤 처신을 잘해야 지혜로운 사람인가? 그러면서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왕의 명령을 반드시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이 진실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지혜냐면 4절에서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왕에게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 말을 반드시 따라야 참으로 지혜롭다 할 수 있다. 그렇게 해야만 5절의 말씀처럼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왕의 명령을 따르면 그 길이 형통하지만 왕의 명령에 반대하고 반역하면 그때부터 불행은 시작됩니다. 왕이 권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왕이 하려는 일에 왕이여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나는 절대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인생은 고통스러워집니다. 왕의 권세를 거스렸기 때문에 결국은 왕에게 의하여 엄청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권능으로 인해서 형벌을 받게 되고 심하면 목숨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왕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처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왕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왕을 두지 않으시고 자신이 직접 이스라엘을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다스려 주셨습니다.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가장 소중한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그들이 이집트에 붙들려서 노예 생활할 때 그들을 그 60만 명 이상의 장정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그들을 보살펴 주셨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고, 그리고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이시고 또한 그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먹이신 하나님, 생수를 터뜨려서 반석 위에 솟아나는 생수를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40년간 광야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시고 그들의 먹고 살 길을 열어주신 분, 바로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 사사시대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한 가지를 요구합니다. 그것은 다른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우리에게도 왕을 지정해서 주십시오. 우리에게도 우리를 다스릴 왕이 필요합니다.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에 관해서 사무엘상 8장 4절에서 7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요청을 듣고 사무엘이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하나님으로 충분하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은혜를 베푸시고 사사들을 보내서 시대마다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데 왜 굳이 왕을 찾으려 하는가? 하나님으로 충분하지 않는가? 그래서 사무엘이 기뻐하지 않은 채로 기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합니까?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으로 삼지 않은 것이다. 그러니 사무엘보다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슬퍼하셨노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들의 구원의 등불이 되어 주셨건만 그 많은 하나님의 구원과 그 하나님의 자비를 맛보아 경험하고서도 그 안에서 생명의 은혜를 얻고 나서도 도리어 인간적인 왕을 요청하니 하나님으로서는 섭섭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행위를 나를 버렸다, 내가 그들의 왕이었으나 그들이 나를 버려 더 이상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고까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그들의 뜻대로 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워진 사람이 사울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그를 세우셨고 하나님의 백성 앞에 나타내셨지만 사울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듯 보였지만 그는 갈수록 권력욕이 심해지고 또 자기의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왕이 먼저 반기를 들고 하나님의 뜻을 지키지 않으니 백성들도 패역한 길을 걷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다음 때 왕으로 다윗을 세우시게 됩니다. 그래서 참 묘한 것은 그 다음부터 왕들의 시대가 계속 이어지는데, 좋은 왕이 세워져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면 나라가 복을 받지만, 잘못된 왕이 세워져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순간 나라가 기울어지기 시작되는 것이 그렇게 역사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을 때, 왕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의 말씀 앞에 서고자 할 때 하나님은 여지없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육신의 왕을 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그들의 왕으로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왕으로서 버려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왕으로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갖습니까? 이 죄 많은 이 세상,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이 땅의 왕이 되게 하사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 그것이 오늘날 모든 성도들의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왕이 되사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 것처럼 이제는 모든 세대 모든 민족으로 하여금 왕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써 이제는 생명의 구원의 은혜를 얻도록 놀라운 구원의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 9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 땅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셨고 그의 근원을 보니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시라. 그런 진실로 모든 인류가 믿고 따르고 섬겨야 할 이 땅의 왕으로 오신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왕으로서 오신 예수님을 인생의 왕으로 받아들일 때, 구주 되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 곧 왕으로 모셔 설 때, 그때야 비로소 구원의 여명이 그 영혼에게 비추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라도 이 땅의 진리를 가지고 평강의 복음을 가지고 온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받아들이고 믿는 자, 그가 구세주임을 믿고 자신의 인생의 왕임을 믿고 받아들인 자는 하나님의 백성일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권세를 주시겠노라고 하나님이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왕으로 모셔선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자신의 인생의 왕으로 모셔드리지 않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어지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는 이 불신의 영, 불순종의 영, 마귀를 자신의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따라가는 자들, 그들은 그 길로 가다가는 멸망으로 치닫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한 가지 지혜가 필요한데 무엇입니까? 이 땅을 다스리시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자신의 인생의 왕으로 모셔드리고 그분의 말씀과 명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 참된 지혜의 길로 가는 것임을 알 수 있고, 오늘 이 솔로몬의 말씀을 우리는 그렇게 영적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저 육신의 왕의 말을 들어야 된다, 그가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래야 불행하지 않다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여 영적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야말로, 그분의 권세를 깨닫고 그분의 명령을 따르는 자야말로 지혜로운 자이니 그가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된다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9장 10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그런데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왕으로서 섬기고 그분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이 바로 지혜의 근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요 가장 명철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한 가지를 우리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나의 인생의 왕은 누구인가? 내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 나는 누구의 명령을 따라 움직이는가? 불순종의 영, 어둠의 권세가 충동질하는 인생의 정욕을 따라, 인생의 영광을 따라 결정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 주관을 따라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만족과 유익을 따라 결정하는 자인가? 아니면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누리고 있는가? 그 삶의 결정권이 누구에게 있는지가 바로 내가 누구를 왕으로 섬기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자꾸 부정합니다. 내가 내 뜻대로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의 왕은 예수님이라고 거짓말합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내가 진정으로 왕을 섬긴다면 그 왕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오늘 살아가는 모든 뜻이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보좌 왕좌에 나는 내려놓고 어떤 것도 그 자리에 있지 않고 모든 결정권이 한 분이신 하나님께 있을 때 그 자가 바로 왕의 명령을 따르는 지혜로운 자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또 12월 한 달을 살아가고 새해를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한 가지 중요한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오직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겠노라. 오직 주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다가 죽겠노라. 이 믿음을 가질 때 주님의 구원이 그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오직 왕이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